안녕하세요. 주식일공입니다. 2023년 3월 21일 오전 8시 41분이 되었습니다. 저는 단테님의 열혈팬 가입자였고요. 단테님의 무료 기법을 토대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단테님께서 늘 말씀하시는 1년 동안 100만원 갖고 수천 번 매매 연습을 도전하기 위해 해당 유튜브를 개설하였고, 본 영상은 추천 종목이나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주식 차트 공부 영상을 기록하기 위해 올리는 개인 채널로 오로지 공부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개설되었기에 개인의 소소한 의견이 담겨져 있습니다. 투자 매매 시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고 투자 매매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이 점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부하실 분들은요, 유튜브에 주식 단테를 검색하시면 단테님 채널에 여러가지 기법들이 있으니까요. 꼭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제일전기공업이라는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좀 자리가 매력적이어서 가져왔는데, 일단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코스닥 관련이고요. 그리고 전기 장비네요. 그리고 대주주 지분율 60%가 있네요. 그러면은 시장에서 조금 물량이 없긴 하지만 이 회사는 어떤 회사냐면 요런 거 한 번씩 보시면 좋아요. 뭐 스마트 배전기기 전문 업체, 스마트 배선기구, 응? 스마트? 뭐 스마트 하네요. 그리고 영업이익이 감소가 됐네요. 근데 기대감은 뭐냐면 스마트 배선기구의 내수 수주 상황과 그리고 미국에 공급하는 수출에서 환차익을 볼 수 있다는 게 호실적을 가져올 수 있다, 이런 거네요. 회사가 매출이 잘 나는지 봐야 돼요. 1400, 1500, 1400, 1300. 조금 매출은 줄었네요. 그리고 영업이익이 확 줄었어요. 그죠? 영업이익이 좀 줄긴 했는데, 하지만 당기순이익을 살펴볼게요. 당기순이익은 잠깐만, 회사가 영업이익이랑 당기순이익이랑 같을 수가 있어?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제가 커피숍을 운영을 해요. 커피숍을 운영하는데 한 달에 매출이 뭐 손님들이 뭐 한 게 뭐 제가 한 100만 원을 벌었어요. 100만 원을 벌었는데 이거는 아직 제가 뭐 집기류, 그죠? 뭐 커피콩, 직원들 월급, 월세 요런 거 안 내고 그냥 순수가 영업이익이거든요. 당기 순이익은 직원들 월급 주고 뭐 전기료 내고 그리고 뭐 물건 같은 거 사고 그 남는 게 당기 순이익인데 여기는 왜 똑같지? 뭐 예를 들어서 이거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가야 되거든요. 뭐 영업이익이 이만하잖아요. 마이너스잖아요. 마이너스 196억. 근데 당기순이익이 더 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지금도 월급 주고 막 이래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영업이익에 비해서 당기순이익이 더 줄어야 되는데 근데 안 주는 상황이 또 하나 발생하긴 합니다. 요거를 한번 살펴볼게요. 영업이익에서 그러네. 여기는 또 틀리네. 당기순이익인데 얘네가 지금 금융수익이 났네요. 그죠? 기타 수익도 났고 그 금융수익 보면은 외환이익에서 48억 원을 벌었군요. 그죠? 그래서 이걸 다 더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것 같네요. 뭐 그럴 수 있군. 그래서 저처럼 뭐야 이거 다 똑같은데? 네 말대로 왜 다 똑같대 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한번 살펴보세요. 아, 이 회사가 어디에 투자를 해서 이렇게 돈이 나왔구나. 또 뭐 기타 수익 이런 거 보면은 기타에서 또 3억 원, 뭐 자기네가 뭐 땅이 있는데 뭐 땅에서 뭐 어디 뭐 임대료에서 수익 나고 요런 거 있는 회사들 좀 많이 있거든요. 자, 그리고 재무를 봤으니까 회사가 돈은 많네요. 네, 돈은 많고 유보율을 보시면은 돈이 많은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빚은 없는 회사고요. 돈이 많으니까 뭐 시원하게 뭐 좀 했으면 좋겠네. 근데 아직 제가 주식을 갖고 있지 않으니까 공부하면서 나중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재무제표는 뭐 단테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매출이 잘 나고 있는지 그러죠? <laughs> 매출이 잘 나고 있는 회사인지 이 회사가 당기순이익이 점점 증가를 하고 있는지 요거를 살펴보라고 하셨어요. 근데 요게 올해 이번 작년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하지만 회사가 돈은 있다. 그죠? 이런 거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봤고요. 2020년에 상장을 했어요. 상장한 이래 대시세가 나진 않았습니다. 그나마 요거?
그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됐죠? 계속 하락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추세선을 그어볼게요. 고점과 고점끼리를 연결을 해볼게요. 쭉 하고, 그리고 저점과 저점을 쭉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전체적인 추세는 하방의 추세가 있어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죠. 요것도 그림을 그리실 때 이것도 단테님 영상에 가시면 있습니다. 시냇가 요걸로 비유를 해주셨는데, 뭐 시냇가가 이렇게 있어요. 물이 막 흐르고 있어요. 그래도 우리는 아, 이게 어떤 흐름으로 물이 내려가는지 보이잖아요. 그래서 요 그림은 이 겉에 요거 있죠. 이 개울로 이렇게 한 거. 이거는 중요하지 않고 아, 얘 흐름만 보면 되는 거예요. 아, 얘가 전체적으로 밑에 하방이구나. 요것만 챙겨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막 그림에 목숨 안 걸으셔도 돼요. 그래서 얘는 원래 이렇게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해야 되는데 어느 시점에서부터 얘가 떨어지지 않고 있어요. 떨어지지 않고 하락세를 멈췄어요. 한 이 부분이죠. 2022년 9월 이때 하락세를 멈추고서는 주가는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횡보가 뭐냐면 이 옆으로 가는 거예요. 이 박스권 안에서 옆으로 가는 걸 횡보라고 합니다. 횡보. 횡보 박스. 상승 박스는 이 추세선이 조금 위로 올라가면서 가는 게 상승 박스, 그죠? 하락 박스는 뭐냐? 지금 우리가 여기 그어놓은 요런 게 하락 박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어요. 횡보를 하고 있다가, 그죠? 갑자기 탁 튀어 올랐어요. 근데 이게 3월 6일 날에 툭 튀어 올랐는데 보시면은 어디를 잘 지지를 하고 딱 올라갔잖아요. 요 횡보 박스의 상단을 지지하고 올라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지금 여기 노란색 있잖아요. 노란색 부분 이탈을 하면 안 되겠죠? 얼마일까요, 여기가? 1620원? 1620원? 만. 여기를 이탈을 하면 안 되겠죠. 여기를 이탈을 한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걸 생각해야 되냐면, 아, 얘는 힘이 죽어서 다시 여기 <laughs> 횡보 박스에 갇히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공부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지만 얘는 나중에 되면은 이거는 지금 안 가더라도 나중에는 한번 큰 시세는 줘요. 주기 때문에 뭐 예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올해 안으로 중간중간 뭐 20, 30%, 뭐 심지어는 한 40% 정도 계속 아마 수익권은 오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점 잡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하잖아요. 그죠? 이걸 색깔을 바꾸고 다시 볼게요. 그러면 그리고 이거를 또 가져온 이유가 이 횡보 박스를 0하고 차 눌러줬잖아요. 단테님의 0차 기법이 있어요. 0차, 0차. 줄다리기에서 한번 0 하면은 줄다리기 했잖아요. 서로. 줄다리기에서 0차, 0차가 있어요. 0차, 0차. 그래서 얘가 막 밀어요. 얘가 이렇게 막 밀어요. 그럼 얘가 이렇게 딸려오잖아요. 얘가 밀어요. 그럼 이게 0이에요. 그럼 얘가 딸려오잖아. 차, 쉬는 구간. 영차 기법도 단테님 영상에 보시면은 있습니다. 다 찾아보시면 있어요. 단테님 진짜 다 퍼주시거든요. 공부하라고. 그래서 조금만 공부, 기법만 공부하면은 진짜 최고의 주식 스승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고의 전문가세요. 배울 점도 많고. 자, 어찌됐건 잡담이 많은데 제가 0차에서 얘가 만약에 저는 쉬어가는 구간으로 보여요. 그래서 얘는요, 손절 라인은 짧아요. 손절 라인이 짧다. 그죠? 1620원. 이탈하면은 밑에서 다시 잡는 전략. 요거는 쳐다보지 않는 게 아니라 요거는 항상 관심 종목에 넣어두셔야 될 만한 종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항상 관종에 넣고 보세요. 나중에 큰 시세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올해 안으로는 한 40에서 50% 이거는 쉽게 나올 것 같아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조금 더 살펴볼게요. 그러면 얘가 0차 기법 있죠? 0차 이렇게 눌러준다 생각을 하면은 얘는 한 번 더 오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13,150원까지, 여기까지 13,150원.
여기까지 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얘가 절대로 이탈돼서는 안 되는 라인이 어디냐면요. 지금 얘 시가 있죠. 얘가 기준봉이에요. 단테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장군이 죽으면 안 된다. 그죠? 장군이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박스권까지 내려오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장군을 기점으로 가져가시면 되세요. 9,500원이 이탈이 되면 안 돼요. 9,500원이 이탈이 되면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이제 저의 시나리오, 이제 만약에 제가 들어가게 된다면 저는 요 노란색으로, 아, 박스권이니까 난 여기까지, 저는 버틸 수 있는 라인은 제가 들고 가면 저는 8,757원까지 버틸 수 있어요. 하지만 못 버티시는 분들 있잖아요. 기준봉이 이탈되면 절대 안 된다. 9,500원이 이탈되면 밑에서 다시 잡는 전략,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바로바로 대응은 되는데, 물론 맨날 단타 때문에 그러긴 하지만, 저는 바로 대응은 되긴 하지만 이제 다른 분들이 좀 대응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손절 라인이 좀 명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어찌됐건 가게 되면은 1차는 13,150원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왜 13,150원이야? 라고 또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0이 들어왔어요. 0 들어온 만큼 눌러줬잖아요. 그럼 0 들어온 만큼 얘가 한 번 더 0 힘을 쓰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한 게 13,150원이라고 제가 해놓은 겁니다. 네. 그리고 얘가 만약에 이탈을 한다 그러면은 0차 했는데 요 차에서 이탈을 한다 그러면은 들어 올린 만큼 또 빠지겠죠. 그죠?
그럼 한 7,900원? 근데 더 이상의 추가 하락은 저는 아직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손절 라인만 잘 잡고 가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거는 바로는 안 가지만 그래도 얘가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그림이 있고, 그죠? 또 다른 그림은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눌러줬다가 이런 식으로 가는 그림이 있고, 가는 경우의 수는 정말 무한대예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요것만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를 혹시라도 접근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뭐 내려왔을 때 잡는 게 좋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것도 단테님이 말씀하신 게 뭐냐면, 내가, 주식이 여기 있어요. 주가가 막 여기서 놀고 있어요. 놀고 있는데, 얘가 요렇게 내려오면은 나 잡아야지 하고서는 여기서 나는 기다리고 있어. 근데 희한하게 이렇게만 했다가 다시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 기회를 안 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단테님과 바바님 이렇게 같이 방송을 하시는데 두 분도 이렇게 항상 말씀하시지만 너무 타이트하게 잡지 마세요. 그래도 한 어느 정도 그래도 한 이 정도 보고서는 올라가면 thank you고, 그죠? 내려오면은 밑에서 조금 더 내가 비중을 실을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단테님 몰빵하지 말라는 게 그런 거예요. 비중 조절을 잘 하라고 얘기하는 게. 만약에 내가 가게 되면은 나는 그러면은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여기서 10% 비중만 태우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면은 10% 먹는 거고, 그죠? 그 10%에서 수익이 나는 거고. 근데 나한테 기회를 줬네? 그럼 여기서 나머지 비중, 내가 들어갈 비중에 나머지를 싣는 거예요. 그죠? 하지만 현금 30%는 항상 확보를 하세요. 네. 단테님도 늘 말씀하시는 겁니다. 현금 확보를 항상 해놔라. 그죠? 근데 전 잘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제가 조금 그게 잘 안 되긴 하네요. 자, 어찌됐건 제일전기공업 요거는 이런 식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슈팅이 일어나긴 해야 되는 구간이긴 해요. 그래서 저도 이거는 관심 종목에 놓고 저 이거 계속 지켜볼 예정이라서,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요 기준봉이죠. 지금까지 없던 없던 거래량이 뽕 나왔어요. 그래서 기준봉이 이탈하면은 돌아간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기준봉이 이탈하면. 지금 여기 이렇게 기준봉이 있잖아요. 기준봉이 있고 이렇게 됐잖아요. 혹시라도 이탈을 했어요. 기준봉. 여기를 이탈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아, 얘는 이렇게 더 돌아가는구나. 그래서 여기를 버틸 수 있으신 분들은 뭐 더 들고 가시겠지만 이 기간적인 소비가 있으니까 기준봉을 이탈하면은 더 이렇게 돌아서 간다. 집이 있는데 내가 바로 이렇게 가냐 아니면은 뺑 돌아서 가냐 뭐 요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전기공업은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주봉에서도 보면은 주봉에서도 이렇게 하락이었어요. 이렇게 하락이었는데 안 떨어지고서는 이렇게 뽕 하고 올라갔기 때문에 주봉에서도 마찬가지로 얘가 여기를 이탈을 하면 안 되겠죠. 이탈을 하게 되면은 얘는 그죠. 요 안으로 다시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주봉에서는 얘가 여기만 만 얼마요? 만 77원? 잘 지켜주는지 흐름 살펴보기. 그리고 9천 뭐야, 장 시작됐어? <laughs> 진짜 36원이 이탈되면 안 돼요. 장이 시작이 됐네. 아이고야. 9,500원이구나. 이것도 또 9,500원. 월봉을 볼게요. 월봉에서는 조금 얘가 돌아가려는 느낌이 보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하락을 했잖아요. 하락을 했는데 옆으로 횡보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려는 그런 느낌이 보입니다. 이렇게 하락했잖아요. 근데 옆으로 박스 있다가 다시 힘있게 좀 들어 올리는 모습, 이런 게 좀 괜찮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장 시작이 되었는데요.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거는 저도 계속 관심 있게 볼 거라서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주식 10이었고요. 제일전기공업 하나만 더 적을게요. 제일전기공업 중장기적으로도 괜찮은 차트다. 하지만 중간에 골파기, 그죠? 골파기 등등 버티기 힘든 구간은 있을 것이다. 근데 그건 개미 터는 거. 이렇게 할게요. 이게 뭐냐면 주가가 마냥 올라가진 않거든요. 지금 얘가 이렇게 여기잖아요. 지금 여기잖아요. 개인이 많이 탔다 싶으면은 세력이 이렇게 올렸다가 이렇게 뺐다가 나중에는 좀 이렇게 변동폭이 심하지 않을까요? 저는 이 변동폭을 요렇게 골파기, 버티기 힘든 요렇게 생각을 하는데, 하지만 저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요거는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괜찮은 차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만 봐도 그래도 한 얘가 나중에는 한 10%, 20% 계속 요 사고팔고 사고팔고 눌림목만 잘 확인을 하면은 사고팔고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많아지는 괜찮은 좀 수익 나는 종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영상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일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